생생정보 시간입니다. 하나금융그룹이 가정의 달을 맞아 200개의 행복상자를 천안시에 전달했습니다. 행복상자는 하나금융그룹이 전국 지자체의 도움이 필요한 2,000가구를 대상으로 한 지원 사업으로 상자에는 5만 원 상당의 생필품이 들어있는데요. 시는 관내 저소득층 200가구에게 잘 전달했다는 소식입니다. 상자 안 가득 담긴 따뜻한 마음이 상자를 받은 분에게 고스란히 전해졌으면 좋겠네요. 평생학습도시 천안시가 오는 9월 3일 제8회 평생학습축제를 개최합니다. 부스, 공연, 전시 등 관내 평생학습기관, 단체, 주민자치센터, 학습동아리 등을 대상으로 지난 18일부터 오는 27일까지 참가 신청을 받고 있는데요. 다양한 부대 행사와 함께 열릴 이번 평생학습축제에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기다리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안심마을 원성 1동이 전국적으로 널리 명성을 떨치고 있는 가운데 경기도 용인시 주민자치연합회에서 안심마을 시범 운영 현황 파악을 위해 원성 1동을 방문했다는 소식입니다. 주민자치 사업의 자율성과 지속성을 보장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 함께 고민하는 시간을 갖기도 했는데요. 원성 1동 주민자치회가 한 단계 더 나아가 더욱 주목받는 마을로 거듭나기 바랍니다. 천안시 서북구 보건소는 두정 4차 푸르지오 아파트를 올해 네 번째 금연 아파트로 지정했다는 소식입니다. 금연 아파트는 지하주차장, 복도, 계단, 엘리베이터 등을 주민 스스로 금연구역으로 정하고 자율적인 주민 참여를 통해 담배 연기 없는 쾌적하고 건강한 주거 환경을 만들기 위함인데요. 서북구 보건소는 현판식에 이어 찾아가는 금연 클리닉 등 건강생활 실천을 위해 적극 지원할 계획이라네요. 천안시 북면은 자연생태계 복원과 내수면 자원 조성을 위해 병천천 상류 4곳에 어린 참게 10만 마리를 방류했습니다. 충남도 수산연구소에서 길러 무상으로 분양받아 방류한 토종 참게는 물속의 청소꾼 역할을 한다고 하는데요. 북면은 참게를 통해 수중 생태계를 복원하고 건강한 하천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릴 적 마을 앞 개울가에서 참게를 잡으셨다던 어르신들의 추억 속 이야기가 머지않아 현실이 될 것 같네요. 채용정보입니다. KMS에서 전자부품 및 제품 검사원 3명을 모집합니다. 예인 어린이집에서 사무실 청소원, 보조교사, 통학버스 운전원 각 1명을 모집합니다. 슈퍼뱅크에서 계산대 수납원 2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3주 국민식자재센터에서 대형마트 판매원 3명과 택배원 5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MG자산관리에서 청소원 1명을 모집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각 회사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